걷기 운동만큼 좋은 게 없다고 하니까 무작정 빠르게 줄기차게 걸으셨을 텐데요. 걷고 나면 이상하게 무릎이 아프기 시작하면서 어? 왜 나는 걷기만 해도 무릎이 아프지? 하고 속상해 하셨을 겁니다. 누구는 십일자로 걸어야 한다 그러고, 누구는 발끝을 바깥쪽으로 살짝 틀어야 한다 그러고, 도대체 뭐가 맞는 건지 오히려 더 혼란스러우실 때가 있었을 겁니다. 제가 실제로 연골연화증을 재활하면서 제 몸에 직접 적용해본 무릎 통증 줄이면서 걷기 운동하는 법 지금 알려드릴게요. 혹시 지금 방 안에 계시다면 구독 눌러두고 근처 공터로 나가서 영상 다시 보면서 따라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몸으로 직접 느껴보셔야 확실히 와닿거든요. 걷기 운동을 하고 나서 무릎이 아픈 이유는 다양하지만 크게 나눠보면 두 가지 핵심 문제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바로 무게 중심과 발의 정렬입니다. 우리는 어릴 적부터 이런 말을 들으며 자랐는데요. 팔자로 걷지 마, 게으르고 거만해 보이니까. 십일자로 걷지 않으면 너 오다리 된다. 십일자로 걷는 게 정석이라고 믿어왔습니다. 그런데 정말 그게 우리 몸에 맞는 걸까요? 척추의 신이라고 불리는 서울대병원 정성근 교수님의 설명에 따르면 우리 몸의 발은 원래 자연스럽게 당연하게도 오 도에서 십오 도까지 벌어진 상태가 자연스러운 발의 정렬이라고 하셨습니다.
이제 발은 뭐 너무 이렇게 십일자보다는 약간 십오 도 정도, 오 도에서 십오 도 정도 약간 밖으로 돌아 나갈 수밖에 없게 돼 있어요.
자, 한번 인위적으로 발을 십일자로 만들어서 걸어보세요. 정말 자연스럽고 편하신가요? 아니, 오히려 무릎이 뻐근하거나 골반이 어색한 느낌이 드실 겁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가 걸을 때 핵심적으로 사용되어야 할 근육 중 하나는 무릎을 안정적으로 펴주는 역할을 하는 허벅지 안쪽 근육입니다. 우리의 근육은 정면을 바라보았을 때 주로 사용되게 되는데, 발을 십일자로 두면 내측 광근이 아닌 대퇴 직근이 정면을 바라보고 주동근으로 사용되게 되거든요. 이로 인해서 외측 광근만 과도하게 긴장이 되고 슬개골을 잡아주는 균형이 무너지면서 연골 연화증 같은 무릎 통증으로 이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해부학적으로 자연스러운 오 도에서 십오 도 정도 발을 벌린 상태에서 걷는 것이 내측 광근을 제대로 활성화시키고 무릎 통증을 줄이는 올바른 걷기의 첫걸음이 되는 겁니다. 두 번째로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부분이 무게 중심입니다. 걸을 때 중요하게 사용되어야 할 근육은 허벅지 안쪽 근육과 더불어 우리는 엉덩이 근육을 활용해서 걸어야 한다는 걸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엉덩이 근육을 사용해서 걷는다는 게 그게 말처럼 쉽지만은 않습니다. 엉덩이에 강제로 힘을 꽉 주고 걸어가면 된다고요? 이천십칠 년 뉴시스 기사에 따르면 한국인의 평균 하루 걸음걸이 수는 약 육천 보라고 합니다. 의식적으로 엉덩이에 힘을 꽉 주고 육천 보를 매일매일 걷겠다고요? 솔직히 그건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정답은 자연스럽게 엉덩이에 힘이 들어가는 방법으로 걸어야 한다는 겁니다. 어떻게 해야 엉덩이 근육을 사용하면서 걸을 수 있을까요? 그건 걸을 때 발바닥의 무게중심을 뒤꿈치에서 아치 중간 따라 엄지 발가락이 아닌 뒤꿈치 중간에서 발바닥 외측을 따라 두세 번째 발가락 쪽으로 무게중심을 이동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걸어보세요. 발바닥의 무게중심을 일직선상으로 두고 걷는 것과 발바닥의 무게중심을 외측으로 두고 걷는 걸 비교해보세요. 확실히 무게중심이 아주 약간은 발바닥 외측에 두고 걷는 것이 엉덩이 근육의 힘이 자연스럽게 들어간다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렇다고 발바닥 외측 날로만 걸으라는 건 절대 아닙니다. 발 뒤꿈치, 중앙, 발끝으로 이어지는 자연스러운 발구름에서 무게중심만 약간은 외측을 탄다는 느낌으로 걸으라고 드리는 얘기입니다. 구독자 삼십만 유튜브 채널인 호주 물리치료사님의 걸을 때 무게중심 관련된 컨텐츠를 보면 더 자세하고 디테일한 설명을 들을 수 있으니 시간이 괜찮으신 분들은 꼭 해당 영상도 시청해 주시길 추천드립니다. 이분은 저희와 같은 아픈 사람들에게는 정말 찐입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허벅지 안쪽 근육을 더 잘 사용하기 위해서 걸을 때는 자연스럽게 오 도에서 십오 도 정도는 벌리고 걷자. 엉덩이 근육을 더 잘 쓰면서 걷기 위해 무게중심을 아주 살짝은 발바닥 외측을 타고 걷자. 연골연화증 재활운동을 한다고 걷기부터 시작했습니다. 이상하게 하면 할수록 무릎이 더 아팠고요. 도대체 뭐가 문제인지 몰라 답답했었고 이대로 계속 걷기만 하다간 정말 관절이 망가지는 건 아닐까 겁이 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직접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자격증 과정도 밟고 내 몸을 가지고 실험도 해보고 수십 편의 논문과 강의를 찾아보며 하나씩 확인했었습니다. 그렇게 알게 됐습니다. 무작정 좋다는 운동이 아니라 내 몸에 맞는 방법으로 정확하게 해야 효과가 있고 통증도 줄일 수 있다는 걸요. 그 뒤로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제는 통증이 와도 겁먹지 않습니다. 왜 아픈지, 어디서 문제가 생겼는지, 어떻게 대응하면 되는지 알게 됐기 때문입니다. 이 채널은 그런 경험을 나누기 위한 공간입니다. 단순히 따라하는 운동보다는 왜 그렇게 해야 하는지를 함께 이해하고 납득하는 과정을 공유하고 싶습니다. 그래야 결국엔 지속 가능한 변화와 진짜 회복으로 이어지거든요. 혹시 지금 이 영상이 과거에 저처럼 혼란스럽고 답답한 상태에 계신 분께 작은 실마리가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있는 통증관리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